자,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리딩했던 윤시은 씨와 함께 사이코패스 다이어리 나왔던 정인선 씨 차트를 리딩을 해볼 거예요. 물론 저한테는 아직도 매직키드 마수리가 생각이 납니다만 이제는 골목식당이 더 많이 생각이 나죠. 자, 아무튼 리딩 해보겠습니다. 자, 정인선 씨 차트 프로젝터예요. 자, 프로젝터 전세계 이십 퍼센트 정도 해당하는 기력이 없고 가이드를 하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했죠. 굉장히 귀하고 언제나 초대를 받아야 하는 그런 특별한 사람들입니다. 백 개의 못을 박을 힘은 없지만 못 박는 사람 백 명을 관리할 힘은 있는 사람이죠. 프로젝터의 strategy 전략, 네, wait for the invitation, 초대를 기다리는 겁니다. 프로젝터가 초대를 기다리지 않고 가이드를 하면 인생의 쓴맛이 가득해진다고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자, inner authority, 내적 결정권, solar plexus예요. 여기 감정센터가 떡하니 정의가 돼 있죠. 가장 강력한 파급력의 센터라고 했습니다. 자, definition, 윤시윤 씨와 같은 single definition이라고 나오네요. Spleen, root, 그리고 감정센터가 한 번에 이어져 있는 이런 definition입니다. 프로파일은 삼, 오 라인이라고 돼 있어요. 자, 삼 번 라인, 시행착오의 라인이죠. 이 시행착오를 통해서 안 되는 것을 찾아내는 그런 인생입니다. 안 되는 것, 불가능한 것을 찾아내고 그것들을 해치고 하나의 해결책을 찾아내는 것이죠. 금전적으로 성공할 확률이 가장 높은 것도 맞습니다. 이 삼 번 라인은 이렇게 파고 파고 파다가 지속적으로 차오르는 그런 복원력으로 인해서 또 찾고 찾고 찾다가 결국에는 성공을 하고야 맙니다. 자, 오 번 라인은 저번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죠. 이 단어라고 말씀드렸어요. 해결책을 제시하는 영웅 같은 사람이죠. 변이를 만들어내는 사람이죠. 정인선 씨도 이렇게 가운데 미정센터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섯 개가 미정센터네요. 헤드 아즈나 마인드가 미정이기 때문에 그렇죠. 어떠한 논리력, 사고력 이쪽에 대해서 상당히 큰 혼란과 더불어 유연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어떠한 실언이나 이런 것들을 할 수도 있겠지만 뒤집어서 말하면 당연히 올바른 표현 방법 이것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사람이고요. 자, G센터가 풀 오픈입니다. 이런 분들 내가 누군지 모릅니다. 내가 누군지 모릅니다. 내 이상형 모릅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모릅니다. 내 목표도 모릅니다. 여러 사람들과 만나면서 그 사람들의 정체성, 방향성 이런 것들을 배워나갈 수 있는 사람이죠. 경우에 따라서는 아주 객관적인 방향을 설정할 수도 있는 사람입니다. 추후에는 정말 지혜로운 리더도 될 수 있죠. 에고 센터도 마찬가지고요. 금전, 의지력에 대해서 아무런 관념이 없습니다.
Sacral, projector이기 때문에 sacral open은 아주 당연한 얘기입니다. 심지어 게이트도 하나뿐이네요. 항상 피곤을 달고 살겠지만 에너지 프로젝터이기 때문에 그 작은 에너지라도 어떻게든 털어내려고 백방으로 뛰어다닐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Spleen 센터는 저번 시간에도 얘기를 해서 생략하고 root 센터랑 감정 센터만 얘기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root 센터, 육체적인 압박감, 스트레스죠. 스트레스란 일종의 에너지예요. 특히 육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얼마나 몸을 움직여야 할지, 어떤 일을 해야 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속도나 그런 것들이 일정하게 들어가 있는 사람입니다. root에서 spleen으로 올라가는 이십팔, 삼십팔 채널이 있기 때문에 뭘 해도 굉장히 특달같이 누가 죽나 보자 하는 식으로 강력하게 달려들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오십사 번 게이트가 있기 때문에 성공에 대한 열망도 상당히 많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root에서 spleen으로 올라가는 게이트 두 개, 정확히는 게이트 하나 채널 하나죠. 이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서 반드시 운동을 해줘야 되고요. 자, 감정센터, 파급력으로는 으뜸이 되는 센터죠. 감정폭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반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이런 식으로 막 파도를 치는 동안에는 결정을 하지 말아야죠. 천천히 기다리면서 감정적으로 최대한 명료해졌을 때 이때 결정을 해야 할 겁니다. 삼십, 사십일 채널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일에 도전을 하는 것도 즐길 거고요. 같은 것을 또 하는 거, 그렇죠. 좋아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다른 친구들에게 말해주겠죠. 내가 이런 것도 해봤는데 이랬었어. 좋았었어. 재밌었어. 어떠한 사심도 뭣도 없습니다. 말 그대로 알려주는 것 뿐이에요. 나눠주는 것 뿐이에요. Collective 서킷 중 하나죠. 다른 것보다도 에너지 프로젝터인 만큼, 그리고 심지어 감정 에너지 프로젝터인 만큼 자신의 에너지가 굉장히 귀하다는 사실을 알았으면 좋겠어요. 꼭 정인선 씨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센터들을 갖고 있는 에너지 프로젝터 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본인의 에너지는 상당히 귀해요. 그냥 있다고 해서 써버릴 수 있는 에너지도 아니고 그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한다면 당장 내뿜을 수 있는 에너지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다른 사람으로부터 이끌어낼 수 있을 겁니다. 골목식당에서 좋은 모습 많이 보고 있는데 앞으로도 티비에서 자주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